Hi, your channel now has one strike. 난 제일 어이없는 게 이거야. Sincerely, the YouTube team. 뭘 진실로 유튜브 팀이야, 니네가. I don't understand what you mean. 여러분, 제가 왜 아침부터 노트북을 켜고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을까요? 아, 이놈들아! 일부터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간단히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. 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? 저는 지금 구글 비밀번호를 바꾸고 있습니다. 인증 코드가 전송됐습니다. 바야흐로 한 오월쯤에 제가 구글로부터 어떤 메일을 받게 됩니다. 너 채널에 경고를 하겠다라는 메일이에요. 별로 대수롭지 않게 그냥 넘어갔어요. 왜냐면 제 채널은 그렇게까지 유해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. 그런데 이 메일이 유월에 또 오고 유월 최근에 또 와가지고 결국에 세 번 정도 다른 날짜로 이 메일을 받습니다. 저는 그래서 당연히 여기 보이는 것 중에 View More Details를 클릭했습니다. 왜냐면 내가 뭘 잘못한 거길래 채널 경고를 받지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런데 여기 View More Details에 들어가니까 뭐 이렇게 로딩만 되고 자세한 것들이 뜨질 않더라고요. 뭐 다른 창으로 절대 넘어가지 않았어요. 제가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. 아이디 한 다섯 개 돌려쓰고 비밀번호도 한 다섯 개를 돌렸어요. 그래서 제가 가끔 멍청해지는 날이면 이십오분의 일 정도 확률로 아이디랑 비밀번호가 틀리거든요. 똑똑한 건지 멍청한 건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아마 뭐 이거 쳤을 때도 뭐 아이디랑 비밀번호가 틀렸으려나 맞았, 맞았으려나 사실 잘 모르겠어요. 보시면 이것들이 아주 그림도 그럴싸하게 유튜브 스트로 그려놨다고요. 일러스트레이터를 잘 뽑았어. 그리고 나서 제가 몇몇 영상도 찾아봤는데 저처럼 이렇게 메일 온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와우. 하마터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이 채널이 제가 지금까지 스스로 삼백여 개를 기획하고 편집하고 촬영했던 이 채널이 뭐 어떻게 됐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 말고도 제 주변 분들 중에 이런 메일을 받으신 분이 있는지 좀 궁금하네요. 아무튼 굉장히 부정적이고 색다른 경험이었고요. 저는 어쨌든 이 채널을 굉장히 소중히 지키고 싶어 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. 아, 사실 이게 해킹을 당한 건지 안 당한 건지 모르겠어갖고 다음 영상에서 만날 수 있을까요? 만나길 바랄게요. 음.